자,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Dear Mister White. 이 번 I feel sincerely honored and privileged. 나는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느끼고요. 그리고 명예롭게 느낍니다. 영광스럽고 명예롭게 느낍니다. 자, 뭐에 대해서 영광스럽고 명예롭게 느끼느냐? 뒤에 that부터 설명이 나오죠. 여기 있는 that부터 여기 있는 association까지 이제 뭐가 영광스럽고 뭐가 영예로운지 뒤에 that 주어 동사가 설명이 나옵니다. That you have invited me to, invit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청하다, 초대하다의 뜻이죠. 당신이요, 나에게 청했잖아요. To be the guest speaker. Guest speaker는 초청 연사입니다. 초청 연사가 되어달라고 청해 주셔서 굉장히 그 일은 영광스럽고 명예로운 일이었습니다. 자, 어디에서 초청 연사가 되어달라고 요청을 했느냐? At the upcoming regional conference, 곧 있을 다가오는 지역 회의래요. 근데 그 회의가 어떤 회의냐? Of the Personnel Management Association, 인사관리협회의 지, 곧 있을 지역 회의에서 guest speaker가 돼 달라고 저에게 어, 청해 주신 일은 정말로 저에게는 영광스럽고 명예로운 일입니다. I am fully aware that, be aware that, 뭐뭇을 알다죠. Be aware that 주어 동사 뭐뭇을 알다. 그리고 뭐 여기서는 that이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를 쓰지만 여러분 be aware of도 보신 적 있을 겁니다. 뭐뭇을 알다. 그때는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들어가겠죠. 저는 충분히 aware that 알고 있습니다. This 이것이 will be a prestigious event, 훌륭한 행사가 될 것이라는 걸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컴마 찍고 considering 분사구문 썼죠. 자, 고려해 봤을 때 뭘 고려해 봐요? 뒤에 that 주어 동사가 앞에 있는 consider의 목적어로 들어가죠. That you have invited a few senators to this gathering. 당신이요, 몇몇 상원 의원들을 이 모임에 invited 초대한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이 행사가 굉장히 훌륭한 행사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분사구문을 사용을 했는데 분사구문 사용할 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거, 앞쪽이 됐던 뒤쪽이 됐던 분사구문 말고도 완전한 문장이 반드시 한 개는 존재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Regrettably, 유감스럽게도 as much as I would like to speak at the conference, as much as 뭐뭐이지만 I would like to 내가 하고 싶어요. Speak at the conference, 그 컨퍼런스에서 연설을 하고 싶긴 하지만 I will not be able to do so, 제가 그렇게 할 수는 not be able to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Will not be able to, 원래 be able to는 할 수 있다는데 앞에 will not이니까 할 수 없다가 되겠죠?
Because 앞에서 끊기죠. 왜냐하면 I will be out of the country on that day. 제가 그날 국외로 나갈 거거든요. 국외에 나가 있을 거거든요. 즉 해외에 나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 나가 있어요? Due to. Due to는 뭐뭐 때문에란 전치사죠. 예, 물론 because, because of 요걸로 바꿔도 상관은 없습니다. Due to a family event. 가족 행사 때문에 그날 국외로 해외로 나갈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guest speaker로 그 컨퍼런스에서 연설은 하지 못할 것 같다라고 거절을 했습니다. 사 번 With that, 이에 대해, 이에 이것에 대해서, 자, 이러한 목적으로 이에 대해 I would like to suggest, 제가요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누구를 추천하고 싶냐면 Miss Julia Spencer, 줄리아 스펜서 씨를 suggest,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 suggest가 제안하다의 뜻도 있고 추천하다의 뜻도 있습니다. To take my place, take one's place, 뭐뭇을 대체하다, 대신하다. 저를 대신할 사람으로 줄리아 스펜서 씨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As guest speaker, 초청 연사로서요. Miss Spencer, 스펜서 씨는요, has been working, 자, 일을 해왔어요. In the field, 분야에서, of human resources, 인사 분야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여러분, human resource 인사, 그 회사에서 직원들을 관리하는, 사람들을 관리하는 부서가 이제 인사과죠. For thirty years, 삼십 년 동안 인사과에서, 인사 분야에서 has been working, 일을 해왔습니다. She is an expert. 그녀는 전문가입니다. In human organization and social organization. 이렇게 여기서 한번 이렇게 걸리고 social이 다시 한번 organization에 이렇게 걸리고 인적 조직과 사회적 조직 안에 조직 내에서 전문가입니다. 이 분야 안에서 전문가란 얘기겠죠? And 그리고 she has done, 그녀가 해왔어요. Many speaking engagement, 많은 연설 업무를 해왔습니다. Throughout, 뭐뭐 내내, her career, 그녀의 경력 내내 많은 연설 업무도 그녀가 해왔습니다. Please let me know. 저에게 알려주세요. If 만약에 you decide to, decide to 부정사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Invite her, 그녀를 초청할 것이라면, 아, 초청할 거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As my alternate, 저의 대체자로서 그녀를 초청할 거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So that 앞에서 끊기죠? 여기서 so that은 뭐뭐 할 수 있도록. 자, 뭐 할 수 있도록요? I can give her, 제가 그녀에게 advanced notice. Advanced notice가 사전 고지입니다. Advanced는 원래 이제 뭐 미리 앞선, notice는 이제 공지, 고지 이런 뜻이 있으니까 그녀에게 사전 고지를 할 수 있도록 그녀를 나의 대체자로서 만약에 초청을 하기로 결정했다면 예, 저에게 알려주세요.
Once again, 다시 한번 thank you for your invitation. 당신의 초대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I hope, 저는 희망합니다. Your event is a great success. 당신들의 행사가 아주 크게 성공하기를 예, 저는 희망합니다. 뭐, sincere, 진심을 담아. 자, 그러면 지금 아까 전에 앞쪽 부분에서 그 초청 강, 초청 연사로서 그 행사에 참여할 수가 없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를 대신할 후임자를 이렇게 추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글을 쓴 목적을 한번 알아볼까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초청 연사 제안을 거절하고 대체할 사람을 추천하려고, 그죠? 예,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어, 없었던 것 같고요. 해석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어 정리 잘 하시고 정답은 예, 사 번입니다.